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행운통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11월의 문턱에 서 있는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떤 기대와 설렘이 자리하고 계신가요? 한 해의 끝자락으로 접어드는 이 시간, 1971년 신해년에 태어나신 돼지띠 여러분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11월 운세를 가지고 왔습니다. 명리학의 깊은 통찰과 음양오행의 지혜로 여러분의 11월을 밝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큰 희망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며 이 소중한 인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서 마음속 깊이 간직한 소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정성을 다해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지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1971년 신해년 돼지띠 여러분의 2025년 11월 운세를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71년은 신해년으로 신금해수의 기운을 타고나셨습니다. 신금은 가을의 서늘하고 예리한 기운이며 해수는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깊고 지혜로운 물의 기운입니다. 금생수의 원리에 따라 금이 물을 생하니 여러분은 타고난 지혜와 통찰력을 가진 분들입니다. 2025년 을사년은 을목과 사화의 해입니다. 을목은 부드럽고 유연한 나무의 기운이며 사화는 뜨거운 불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올해는 목생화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의 신금이 화극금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어 다소 부담스러운 한 해를 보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11월은 다릅니다. 11월 1일부터 19일까지는 병술월입니다. 병화는 태양과 같은 강렬한 불의 기운이고 술토는 건조한 흙의 기운입니다. 이 시기에는 화극금의 기운이 여전히 작용하지만 술토의 존재가 중요합니다. 술토는 여러분의 신금에게 토생금의 도움을 주는 귀인과 같은 존재입니다. 흙이 금을 낳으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도움의 손길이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특히 술토 안에는 신금과 정금이 숨어 있어 여러분과 같은 기운을 지닌 귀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병술월의 기운을 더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병화가 강하긴 하지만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계절의 전환점에서 화의 기운은 점차 약해지고 있습니다. 반면 수의 기운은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본명 해수가 힘을 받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이는 상반기의 어려움을 딛고 서서히 회복의 기운을 맞이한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긴 가뭄 끝에 단비를 만나는 것과 같습니다. 억눌렸던 감정과 막혔던 일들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11월 20일부터는 정해월로 전환됩니다. 정화는 부드러운 불빛 같은 기운이고 해수는 여러분의 띠와 같은 깊은 물의 기운입니다. 이때부터는 완전히 다른 국면을 맞이합니다. 정해월은 여러분에게 가장 강력한 운의 흐름을 가져다주는 시기입니다. 해수가 월지에 자리하니 이는 마치 물고기가 넓은 바다를 만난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본래 기운이 최대한 발휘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 조성됩니다. 정화는 비록 화극금의 관계이긴 하지만 정화는 부드러운 불빛이기에 병화처럼 강렬하게 금을 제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둠을 밝혀주는 등불과 같아서 여러분의 앞길을 환하게 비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11월 전체를 보면 금수목화토 오행 중에서 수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는 달입니다. 여러분의 해수는 이 수의 기운을 타고 크게 번성하게 됩니다. 특히 정해월에 들어서면 해수가 월지를 장악하니 이는 천시지리인화를 모두 얻은 상태와 같습니다. 금생수의 순환 속에서 여러분의 신금은 지혜와 통찰력을 만들어내고 해수는 그것을 깊이 있게 활용하는 힘을 발휘합니다. 이는 학문, 사업, 대인관계 모든 면에서 탁월한 판단력을 보여주는 시기가 됨을 의미합니다. 11월의 전반적인 운세를 종합해보면 전반부 병술월은 회복과 준비의 시기입니다. 술토의 도움으로 지친 몸과 마음을 추스르고 다가올 좋은 기회를 위해 에너지를 충전하는 때입니다. 억지로 무언가를 이루려 하기보다는 주변을 정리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후반부 정해월은 본격적인 도약의 시기입니다. 해수의 강력한 지원 속에서 그동안 준비했던 일들을 실행에 옮기기 좋습니다. 새로운 시도를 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이제 11월의 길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명리학에서 길일은 단순히 좋은 날을 넘어 천간지지의 조화가 여러분의 사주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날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길일은 11월 4일 정축일입니다. 정화는 부드러운 촛불과 같은 따뜻한 불의 기운이며 축토는 습한 흙으로 토생금의 생조를 주는 귀인입니다. 축토는 금고라고 불릴 만큼 금의 기운을 품고 있어 여러분에게 강력한 지원을 해줍니다. 축토 안에는 신금과 계수가 숨어 있어 금수상생의 조화를 이룹니다. 이날은 재물운이 좋고 안정적인 계획을 세우기에 적합하며 부동산이나 저축 관련 일을 추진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 길일은 11월 9일 임오일입니다. 임수는 큰 강물과 같은 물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해수와 같은 수의 형제입니다. 오화는 비록 화극금이지만 임수가 화를 제어하여 균형을 맞춰줍니다. 수화기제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날로 지혜와 열정이 함께 발휘됩니다. 이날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실행하거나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고 설득하는 일에 유리합니다. 특히 수의 지혜와 화의 열정이 만나 탁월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길일은 11월 15일 무자일입니다. 무토는 큰 산과 같은 건조한 흙으로 토생금의 생조를 주며 자수는 깊은 밤의 물로 여러분의 해수와 자해반합의 관계를 이룹니다. 자수는 수의 기운이 가장 강한 지지로 이날은 수의 힘이 극대화됩니다. 무토가 신금을 생하고 자수가 해수를 돕는 완벽한 조합입니다. 이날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장기적인 투자를 시작하기 최적이며 지혜롭고 신중한 판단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네 번째 길일은 11월 21일 갑오일입니다. 정해월로 진입한 직후의 날로 갑목은 을사년의 을목과 함께 목의 기운을 강화하지만 오화 속의 기토가 통관작용을 합니다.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의 순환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이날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실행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좋습니다. 다섯 번째 길일은 11월 26일 기해일입니다. 기토는 습한 흙으로 토생금의 생조를 주며 해수는 여러분의 띠와 같아 가장 편안하고 안정적인 기운입니다. 이날은 금수상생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날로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거나 중요한 약속을 잡기에 좋습니다. 특히 건강관리나 휴식을 취하기에도 최고의 날입니다. 여섯 번째 길일은 11월 29일 임인일입니다. 임수는 큰 강물과 같은 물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해수와 수의 기운을 공유합니다. 인목은 비록 금극목이지만 인목 속 병화가 금수의 차가움을 녹여주며 조화를 이룹니다. 이날은 인맥을 넓히거나 사교 활동을 하기에 좋으며 멀리 있는 사람과 연락하거나 여행 계획을 세우기에 적합합니다. 이 6개의 길일은 모두 음양오행의 조화 속에서 여러분에게 특별한 기운을 전해주는 날들이베니케이. 이 날들을 활용하여 중요한 일정을 잡으신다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11월에 여러분과 기운을 함께할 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명리학에서는 지지의 합과 삼합, 육합을 통해 서로 돕는 관계를 분석합니다. 첫 번째 기운의 띠는 토끼띠입니다. 해묘미 삼합목국을 이루는 관계로 토끼띠는 여러분에게 재물과 인연을 가져다주는 귀인입니다. 목은 재를 의미하니 토끼띠와의 만남은 재물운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11월에 토끼띠 친구나 동료와 함께 일을 추진하면 예상보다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특히 정해월에는 묘목의 기운이 더욱 활성화되니 토끼띠와의 협력이 빛을 발합니다. 두 번째 기운의 띠는 양띠입니다. 양띠 역시 해묘미 삼합목국의 한 축을 담당합니다. 미토는 토생금의 생조를 주는 귀인이며 양띠는 여러분에게 안정과 지원을 제공하는 존재입니다. 양띠와 함께하면 어려운 일도 수월하게 풀리며 특히 재물과 관련된 일에서 양띠의 도움이 큽니다. 투자나 사업 파트너로 양띠를 선택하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운의 띠는 범띠입니다. 인해육합의 관계로 범띠는 여러분과 천생연분의 기운을 나눕니다. 육합은 가장 가까운 조력자를 의미하며 범띠와의 만남은 모든 면에서 조화롭습니다. 범띠의 인목은 병술월에도 정해월에도 모두 좋은 작용을 하며 특히 인간관계에서 범띠가 중간 역할을 해주면 막혔던 일들이 술술 풀립니다. 범띠 친구를 만나 고민을 상담하거나 함께 운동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세 띠는 11월 한 달 내내 여러분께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줄 것입니다. 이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하시고 함께 시간을 보내시길 권해드립니다. 반대로 11월에 조심해야 할 상극의 띠에 대해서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상극이라 해서 나쁜 관계는 아니지만 11월 한 달은 조금 거리를 두는 것이 서로에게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상극의 띠는 뱀띠입니다. 사해충의 관계로 뱀띠와 돼지띠는 천간지지에서 정면으로 충돌하는 기운입니다. 충은 흩어지고 부딪히는 의미가 강해서 뱀띠와 함께 있으면 의견 충돌이 잦고 일이 꼬일 수 있습니다. 특히 11월은 해수의 기운이 강한 달이라 사화와의 충돌이 더욱 격렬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협업은 피하시고 불가피하게 만나야 한다면 제3자를 동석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상극의 띠는 원숭이띠입니다. 신해상해의 관계로 원숭이띠의 신금이 여러분의 해수를 해치는 작용을 합니다. 비록 같은 금의 기운이지만 상해는 서로를 손상시키는 관계라 함께 있으면 피곤하고 소모적입니다. 11월에는 원숭이띠와의 만남을 최소화하고 특히 재물거래나 중요한 약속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금이 강한 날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상극의 띠라고 해서 완전히 피할 수는 없지만 11월 한 달만큼은 신중하게 거리를 조절하시면 불필요한 마찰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11월의 행운 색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색상은 오행의 기운을 직접적으로 받아들이는 통로입니다. 여러분의 신금 해수와 조화를 이루는 색상을 일상에 활용하시면 운을 더욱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행운 색상은 흰색과 은색입니다. 금의 기운을 대표하는 색상으로 여러분의 본명 신금을 강화시켜줍니다.
흰색 옷을 입거나 은색 액세서리를 착용하면 자신감이 상승하고 판단력이 명확해집니다. 특히 중요한 미팅이나 면접이 있는 날에는 흰색 셔츠나 은색 시계를 활용해 보세요. 금의 예리함과 정확함이 여러분의 능력을 극대화시켜줄 것입니다. 두 번째 행운 색상은 검은색과 남색입니다. 수의 기운을 대표하는 색상으로 여러분의 해수를 강화시킵니다. 11월은 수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는 달이므로 검은색과 남색을 적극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검은색 옷은 안정감과 신뢰감을 주며 남색은 지혜와 통찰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정해월에는 검은색과 남색을 주로 입으시면 해수의 힘을 최대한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행운 색상은 노란색과 갈색입니다. 토의 기운을 대표하는 색상으로 토생금의 생조를 받을 수 있습니다. 흙은 금을 낳으니 노란색과 갈색은 여러분에게 도움과 지원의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지갑이나 가방을 노란색이나 갈색으로 선택하면 재물운이 상승하고 갈색 계열의 옷은 편안함과 안정감을 줍니다. 병술월에는 술토의 기운을 받기 위해 갈색 계열을 많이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이 세 가지 색상군을 조화롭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흰색 셔츠에 검은색 바지, 갈색 구두의 조합은 금수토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최상의 운을 불러옵니다. 평소 옷장에 이 색상들을 준비해 두시고 그날그날의 일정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 집이나 사무실 인테리어에도 이 색상들을 활용해 보세요. 흰색 커튼, 검은색 소파, 갈색 테이블 등으로 공간을 꾸미면 집안 전체에 좋은 기운이 가득 차게 됩니다. 핸드폰 케이스나 컴퓨터 배경화면도 이 색상으로 바꿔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11월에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신금은 폐와 대장을 관장하고 해수는 신장과 방광을 관장합니다. 11월은 날씨가 차가워지는 시기라 호흡기와 비뇨기 계통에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감기 예방을 위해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목과 허리를 따뜻하게 보호하세요. 특히 갑자기 추워진 날에는 외출을 삼가거나 옷을 두껍게 입으시길 바랍니다. 둘째, 감정 기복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화극금의 기운이 여전히 작용하는 병술월 전반부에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짜증이 나거나 화가 치밀어 오를 때는 깊게 심호흡하고 잠시 자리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이나 요가, 산책 같은 활동으로 마음을 안정시키는 시간을 가지세요. 물가를 걷거나 분수대 근처에서 시간을 보내면 해수의 기운을 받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셋째, 재물 관리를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목은 재를 의미하는데 11월에는 재물운이 좋아지지만 동시에 지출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충동 구매를 자제하고 계획적으로 소비하세요. 특히 뱀띠나 원숭이띠와 관련된 재물거래는 신중하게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투자는 11월 9일이나 26일 같은 길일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대인관계에서 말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신금은 예리한 칼과 같아서 무심코 한 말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화가 났을 때는 말을 아끼시고 중요한 대화는 마음이 편안할 때 하시길 권합니다. 토끼띠, 양띠, 범띠와는 편하게 대화하시되 뱀띠나 원숭이띠와는 신중하게 말씀하세요. 다섯째, 새로운 시작은 정해월로 접어든 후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1월 20일 이후가 여러분에게 가장 유리한 시기이니 중요한 결정이나 새로운 프로젝트는 그 이후로 미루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병술월에는 준비하고 계획하는 시간으로 활용하세요. 여섯째, 수면과 휴식을 충분히 취하세요. 해수는 밤의 기운이 강하므로 밤에 푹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시고 잠들기 전에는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시면 좋습니다. 수면의 질이 높아지면 다음 날의 운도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11월을 잘 보내기 위한 실천 방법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깊게 심호흡하세요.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시며 하루의 시작을 맞이하면 폐와 호흡기가 건강해지고 금의 기운이 충만해집니다. 이때 오늘 하루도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긍정적인 다짐을 해보세요. 물을 자주 마시세요. 하루에 물 8잔 이상을 마시면 해수의 기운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따뜻한 물은 몸을 데워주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줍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자기 전에 따뜻한 물 한 잔을 습관화하세요. 주말에는 물가를 방문하세요. 강이나 호수, 바다 같은 곳을 찾아가 물을 보며 명상하는 시간을 가지면 해수의 기운을 직접 받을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발을 물에 담그거나 물소리를 들으며 산책하세요. 이는 스트레스 해소에도 탁월합니다. 행운의 색상을 활용한 소품을 가까이 두세요. 흰색 수첩, 검은색 펜, 갈색 지갑 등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물건들을 행운의 색상으로 준비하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책상 위에 흰색 돌이나 검은색 수정을 두는 것도 좋습니다. 길운의 띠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만나세요. 토끼띠, 양띠, 범띠 친구나 동료가 있다면 11월에 최소 한두 번은 만나 식사를 하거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세요. 그들의 기운이 여러분에게 전해져 운이 상승합니다. 함께 좋은 계획을 세우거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습니다.
길일에는 특별한 일정을 잡으세요. 11월 4일, 9일, 15일, 21일, 26일, 29일은 여러분께 특별한 길일입니다. 이날 중요한 미팅, 계약, 발표, 면접 등을 잡으시고 개인적으로는 운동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길일의 기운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감사일기를 쓰세요. 매일 밤 자기 전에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3가지를 적어보세요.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들이고 여러분의 마음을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명리학에서 말하는 덕을 쌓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봉사나 기부를 실천하세요. 11월에 작은 금액이라도 어려운 이웃을 돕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면 덕을 쌓을 수 있습니다. 명리학에서는 덕을 쌓으면 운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베푼 선행은 반드시 좋은 기운으로 돌아옵니다. 특히 길일에 기부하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집안 청소와 정리를 하세요. 특히 북쪽과 서쪽 방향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정돈하면 수와 금의 기운이 맑아집니다. 북쪽은 수를 상징하고 서쪽은 금을 상징하니 이 방향의 공간을 깨끗하게 유지하면 운이 막히지 않고 원활하게 흐릅니다. 쓰지 않는 물건은 과감하게 정리하세요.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세요. 좋은 말은 좋은 기운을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같은 긍정적인 단어를 자주 사용하세요. 아침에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오늘도 멋진 하루가 될 거야 라고 말해보세요. 말의 힘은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특히 수영이나 걷기 같은 운동이 좋습니다. 수영은 물의 기운을 직접 받을 수 있고 걷기는 대지의 토 기운을 받으며 금의 기운을 순환시킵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루 30분 이상 운동하시면 건강도 좋아지고 운도 상승합니다. 명상이나 기도의 시간을 가지세요. 하루 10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마음을 비우는 시간을 가지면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해수의 깊고 고요한 성질을 닮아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는 스트레스 해소와 더불어 통찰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세요. 11월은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계절의 전환기로 가족의 따뜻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식사하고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가족의 사랑과 지지는 어떤 운세보다 강력한 힘이 됩니다. 독서를 하세요. 지혜를 쌓는 것은 해수의 본질과 맞닿아 있습니다. 11월에는 자기계발서나 철학서, 명리학 관련 서적을 읽으며 내면을 성장시키는 시간을 가지세요. 지식은 여러분의 해수를 더욱 깊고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자연과 교감하세요. 등산이나 숲길 산책을 통해 자연의 기운을 받으세요. 특히 소나무 숲은 금의 기운이 강해 여러분에게 좋습니다. 자연 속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고 흙을 밟으며 걸으면 오행의 균형이 맞춰지고 심신이 안정됩니다. 음악을 들으세요. 잔잔한 클래식이나 자연의 소리, 물소리 같은 음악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수의 기운을 강화시켜줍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 금방 기분이 나아집니다. 음악은 영혼의 치유제입니다. 이제 11월을 마무리하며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971년 신해년에 태어나신 돼지띠 여러분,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을사년의 화극금 기운 속에서 힘든 시간을 견뎌내신 여러분의 인내와 노력을 저는 압니다. 그 모든 어려움이 여러분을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11월은 그동안의 수고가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특히 20일 이후 정해월로 접어들면서는 여러분 본연의 기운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가 옵니다. 그동안 억눌렸던 재능과 능력을 드러낼 때입니다. 하지만 조급해하지 마세요. 물은 급하게 흐를 때보다 천천히 깊게 흐를 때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여러분의 해수처럼 깊이 있게, 신중하게, 그러나 확고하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서두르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 확실하게 내디드세요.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세요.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건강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충분한 수면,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건강한 11월을 보내세요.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세요. 여러분 곁에 있는 가족, 친구, 동료들은 모두 소중한 인연입니다. 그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고 사랑을 나누세요. 좋은 인연은 좋은 운을 불러옵니다. 특히 토끼띠, 양띠, 범띠 친구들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생각이 현실을 만듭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결과를 만들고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만듭니다. 매일 아침 오늘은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라고 다짐하며 하루를 시작하세요. 자신을 믿으세요. 여러분 안에는 이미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신금의 예리함과 해수의 깊이는 여러분만의 특별한 무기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지 말고 당당하게 앞으로 나아가세요. 베풀고 나누세요. 여러분이 가진 것을 나눌 때 더 큰 풍요가 찾아옵니다. 작은 친절, 따뜻한 말 한마디, 도움의 손길이 모두 덕을 쌓는 행위입니다. 11월에는 평소보다 더 많이 베풀고 나누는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계획을 세우세요. 2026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11월을 보내세요. 내년의 목표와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준비를 시작하세요. 특히 정해월에는 장기적인 비전을 수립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마세요. 이미 지나간 일은 놓아주세요. 후회와 원망은 여러분의 발목을 잡을 뿐입니다. 과거의 실수나 아픔에서 교훈을 얻되 그것에 머물지 마세요. 현재에 집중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세요. 작은 행복을 느끼세요. 거창한 성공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따뜻한 커피 한 잔, 아름다운 석양, 사랑하는 사람의 미소 같은 작은 것들에서 행복을 찾으세요. 일상의 소소한 기쁨들이 모여 큰 행복을 만듭니다. 인내하세요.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아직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포기하지 마세요. 씨앗이 싹을 틔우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뿌린 씨앗은 반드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존재입니다. 때로는 힘들고 외롭고 지칠 수 있지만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아끼세요. 11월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기회의 달입니다. 병술월의 준비 기간을 거쳐 정해월의 도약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6개의 길이를 활용하고 길운의 띠와 함께하며 행운의 색상으로 자신을 치장하세요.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지혜가 여러분의 11월을 밝게 비춰줄 것입니다. 이 모든 조언들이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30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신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운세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11월에 이루고 싶은 소망, 간절히 바라는 일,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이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의 소원을 읽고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진심을 담아 기도하겠습니다. 힘든 일이 있으신 분은 그 고민도 함께 나눠주세요. 혼자 짊어지기 무거운 짐은 함께 나누면 가벼워집니다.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 모두가 위로받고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이 채널을 보는 모든 분들이 함께 응원하고 있습니다. 11월 한 달 여러분의 모든 날들이 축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따뜻한 시간 보내시고 하고 싶은 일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꿈이 현실이 되는 기적 같은 11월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11월 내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행운통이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무궁한 행운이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